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한국군 무기 대백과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한국군이 쓰는 육해공 무기체계 중에서 정말 멋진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손원일급 잠수함입니다. 침묵의 공포. 동북아시아 최초의 에이아이피 공기불요 시스템 잠수함이었던 이 손원일급 잠수함, 우리 지금 한국 해군에 아홉 척 있습니다. 우리 해군 잠수함 함대의 주력 잠수함이죠. 이 손원일급 잠수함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장보고급의 도입과 수중함대 시대의 개막입니다. 우리 팔십 년대부터 장보고급 잠수함 아홉 척을 도입을 했죠. 최초 이제 첫 번째 잠수함인 장보고함은 독일에서 직접 만들어 왔고, 그 다음에는 이제 독일에서 부품을 가져와서 조립 생산을 했고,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이제 라이센스 생산하는 이제 이런 단계까지 발전을 해갖고, 그렇게 함으로써 대우조선해양은 어, 그런 잠수함 관련한 건조 기술을 아주 뭐, 어, 잘, 어, 딱 기초를 잘 닦아서 지금도 해외 잠수함을 수출하는 그런 조선 회사가 되었죠. 최초의 우리 장보고급 잠수함을 열여덟 척을 하기로 했는데, 이제 건조하는 과정에서 이것보다는 당시 이제 에이아이피라고 해서 공기불요 시스템, 어, 더 조용하게 더 오래 잠항할 수 있는 그런 잠수함들이 개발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굳이 이것을 열여덟 척 다 하지 말고 반 잘라서 아홉 척 하고 나머지 여덟 척은 저 에이아이피 시스템으로 하는 게 좋지 않냐 해서, 어, 당시 해군 수뇌부에서 아홉 척으로 종료를 하고, 그리고 이제 어, 나머지 아홉 척을 신형 에이아이피, 즉 공기불요 시스템 해서 잠항을 길게 할 수 있는 잠수함으로 하자라고 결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국방중기계획에 아홉 척의 공기불요 시스템 에이아이피 잠수함을 하는 것을 결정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천 년대 초반에 사업이 진행이 됩니다. 어, 이렇게 입찰 공고를 냈더니 이제 세 개, 어, 업체가 중점적으로 이제 대시를 했는데, 프랑스의 디씨엔에스에서 스콜펜급 잠수함, 어, 그리고 이제 스웨덴의 코쿰에서 고틀랜드급 잠수함, 그리고 독일의 하데베에서 타입 이일사, 즉 이일사급 잠수함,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종류의 잠수함이 서로 경쟁을 했는데, 어, 스콜펜 같은 경우는 지금도 우리 대우조선 해양에서 만드는 장보고, 어, 천사백급, 그러니까 뭐 디에스엠이 천사백이라고 하죠. 그 잠수함하고 해외에서 계속 경쟁하고 있는 바로 그 잠수함이에요. 스콜펜. 지금 앞으로 인도에서도 경쟁을 할 텐데, 이게 수중 배수량 천팔백칠십 톤, 그리고 엠이에스엠에이, 그래서 폐쇄회로 증기 터빈 방식의 공기불요 시스템입니다. 어, 수중 속도는 이십 노트, 잠항 심도는 삼백 미터, 그리고, 어, 어뢰 발사관 여섯 개, 그리고 이제 스웨덴에서 코쿰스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고틀랜드급 잠수함은 수중 배수량은 천육백 톤, 어, 이거는 이제 스털링이라고 하는 공기불요 기관을 통한 에이아이피 잠수함이에요. 수중 속도는 이십 노트, 잠항 심도는 삼백 미터, 그리고 이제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 네 기, 그리고 어, 좀 작은 경어뢰, 경어뢰 사이즈인 사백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 두 기, 이렇게 해서 무장은 좀, 어, 능력은 좀 약합니다. 그리고, 어, 최종적으로 낙점을 받은 이 독일의 하데베사에서 만든 이 이일사급은 어, 수중 배수량 천팔백육십 톤, 연료전지, 예, 그러니까 배터리로 주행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또 수중 속도는 이십 노트, 잠항 심도는, 어, 작전 잠항 심도입니다. 어, 이 중에서 가장 깊게 들어갈 수 있는 사백 미터, 그리고 무장 능력도 가장 뛰어난 어뢰 발사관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중어뢰 여덟 기, 예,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잠수함이었어요. 최초에 해군은 이 스콜펜은 별로 탐탁치 않았습니다. 왜냐? 어, 이 증기터빈 방식의 에이아이피인데 이 증기터빈 방식의 에이아이피가 부피가 아주 커서 어, 나머지 공간이 굉장히 부족했던 거예요. 나머지 공간이 부족하다는 것은 여유분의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공간도 부족했고 승조원들의 거주 여건도 아주, 어, 열악한 겁니다. 그래서 스콜펜은 애-, 어, 가장 먼저 이제 마음에서 벗어났고, 두 번째 이 고틀랜드의 코쿰스의 고틀랜드가 있는데 이 고틀랜드급은 마지막 경쟁을 하다가 독일의 하데베가 이 코쿰스를 인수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코쿰스 자체가 독일 하데베 이 조선소의 하나의 어떤 사업 부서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데베가 이 고틀랜드를 빼고 이일사를 밀었죠. 어, 그래서 우리 한국 해군은 그동안 이공구급, 독일 하데베의 이공구급 잠수함을 우리가 장보고급 잠수함이라고 해서 아홉 척 만들었고, 그동안 쭉 협력을 해왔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하데베의 이일사를 선택을 했고, 이 하데베의 이일사는 독일이 만든 독일 자국형인 이일이급 독일군용입니다. 그것을 조금 더 개량한 그런 버전이에요. 당시 이제 그리스가 먼저 이 이일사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척을 계약을 해요. 자, 착공 사 년 만에 완성을 하는데 초도함 이름은 손원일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손원일은 한국 해군의 창시자입니다. 어, 해방 직후에 해방병단이라는 조직을 만들었고 그것이 모태가 되어서 지금 대한민국 해군이 되었죠. 이 해방병단은 대한민국 육군보다, 어, 더 창설일이 빨라서 해군의 역사가 육군의 역사보다 더 빠르게끔, 더 길게끔 된 결정적인 계기를 제공한 분이 바로 이 손원일 제독입니다. 이 손원일 제독은 이 해방병단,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한국의 바다의 중요성을 미리 알고 바다는 우리 스스로 지켜야 된다 해서 이제 이 바다를 경비하는 어, 이런 조직을 만들었고, 어, 그렇게 해서 나중에 그것이 해군이 되었고, 나중에는 국방부 장관까지 되었어요. 좀 엄청난 분이시고, 어, 이분의 부인께서, 어, 삭바느질을 해서 군함도 구입하고 하는 그런 정말 한국 해군의 아버지세요. 어, 이분의 이름을 따서 손원일급 잠수함이라고 했고, 이천육 년 유월 구일 날 현대중공업 울산조선소에서 진수식을 했습니다. 저도 영광스럽게도 이 자리에 참석을 했고, 정말 뭐 그때의 그 감정이 지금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당시 이제 이 진수식을 마치고 많은 사람들이, 어, 이제 연회 회식장으로 갔어요. 저는 어, 식사하는 걸 포기하고 회식장에 가지 않고 끝까지 그냥 이 자리에 남아서 이 모든 장비를 다 철거할 때까지 그냥, 어, 멍하니 너무 좋아서 쳐다보고 바라만 보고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육 년도에 에, 진수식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사 년 만에 완성을 했고, 이제 진수를 했으니까 의장공사를 계속합니다. 취역은 하지 않았어요. 자, 제원을 보면 길이는 육십오 미터, 어, 폭은 육 점 삼 미터, 그리고 수상 배수량은, 어, 천육백구십 톤, 수중 배수량은 천팔백육십 톤, 기관은 디젤 엔진 두 기, 그리고 배터리인데 지멘스, 독일 지멘스에서 만드는 백이십 킬로와트짜리 연료전지 모듈 두 개, 그리고 이제 속도는 수상으로는 십이 노트, 수중으로는 최대 이십 노트를 달릴 수 있고, 작전 심도는 사백 미터, 어, 이 파괴 심도라고 해서 최대 들어갈 수 있는, 뭐 사실은 여기까지 들어가서는 안 되죠. 파괴 심도 육백 미터. 승조원은 장교 다섯 명, 부사관 스물일곱 명에서 총 서른두 명이 여기에서 작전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이 잠수함들을, 어, 순차적으로 세척을 일 년에 한 척씩 찍어내기 시작하는데, 이건 상당히 좀 무리 있는 일이었어요. 자, 초도함 인수 요원들의 눈물겨운 헌신입니다. 자, 어, 지금 여러분들 케이에프엑스의 시제기 지금 조립에 들어갔다라는 뉴스를 보셨죠? 그러면 케이에프엑스 시제기가 나오면 이 케이에프엑스가 양산, 전력화 되기 전까지 이 시제기는, 어, 아주 상당 기간, 최소한 오 년 정도는 계속 비행 테스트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시제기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양산할 때 계속 그 데이터를 축적해서, 아, 이런 문제가 있더라 해서 양산할 때, 어, 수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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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완하고 하는 작업을 다 거치는 것이 시제기의 역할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시제기가 출격을 할 때, 가장 첫 출격할 때 이 시제기 조종사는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저는 이런 분들 굉장히 존중해주고 존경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마 케이에프엑스 시제기 조종사는 첫 비행을 할 때 내가 이륙하다가 추락할 수도 있다, 나는 죽을 수도 있다 라는 그런 각오를 하고 타는, 타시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존중, 존경해야 마땅한 사람들이죠. 그렇게 해서 수많은 비행을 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케이에프엑스 양산에 들어갈 겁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어, 지금 뭐 새로 나오고 있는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우리나라의 큰 자동차 회사들의 에, 새로운 모델들을 보면 거기다 이제 시커멓게 에, 껍데기 씌워가지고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 아주 많은 주행을 하는 모습들, 여러분들 운전해 가시면서 그 시커먼 껍데기 씌워놓은 그 시제 차량들, 저, 테스트 차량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수많은 주행 테스트를 하고, 그리고 이 한국에서의 테스트뿐만 아니고 미국 데스밸리 에, 사막, 어마어마하게 더운 곳이죠. 여기에서도 뜨거운 곳에서의 테스트, 그리고 노르웨이 같은 데 가서 정말 혹한기에서의 테스트, 영국에서의 테스트, 독일에서의 테스트, 뭐 이런 아주 많은 테스트를 해서 거기에서 나온 데이터들을 다 수정, 수정, 수정하고 해서 양산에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사, 사고 나면은 뭐 이렇게 저렇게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안고 리콜을 하고 하죠. 그런 어마어마한 테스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 손원일함은 테스트, 바로 그 테스트 베드였던 겁니다. 케이에프엑스의 시작이 나 마찬가지가 손원일함이었어요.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노르웨이 또는 한국 도로를 시커먼 껍데기를 씌워서 달리고 있는 수많은 개발 차량들, 그 개발 차량이 바로 이 손원일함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수상함과 달리 수상함은 가다가 스톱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배, 바다에서 표류하고 있으면 구조함이 와서 끌고 오면 됩니다. 그런데 잠수함은 잠항을 했다가 못 올라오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는 겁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하늘을 비행하는 케이에프엑스의 조종사나 죽음을 각오하고 못 올라올지도 모르는 마음 각오를 가지고 바닷속으로 들어간 이 승조원들, 인수 승조원들이나 똑같은 죽음의 마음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어, 지금 이제 양산형에는 도저히 하, 하지 않는, 할 필요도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가혹한 테스트를 이 손원일함의 인수 요원들은 해냅니다. 뭐냐? 전속력으로 가속하는 행위. 그렇게 해서 가장 오랫동안 주행하는 행위, 배터리가 방전되도록, 그리고 전속력으로 후진하는 행위, 그리고 최소 십육 노트 이상으로 계속 주행을 했을 때의 그 소음 테스트. 작전 심도가 사백 미터라고 하니까 파괴 심도에 진입하지 않고 가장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최고의 작전 심도, 그러니까 사백 미터보다 훨씬 더 깊이, 이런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장보고 잠수함 해봐야 작전 심도 이백오십 미터 이런데 그 누구도 들어가 보지 못한 사백 미터 이하, 오백 미터까지 들어갈 때의 그 마음. 그러면은 이 고장력 강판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고장력 강판이 제대로 버텨줄 수 있을지, 그 용골은, 이 강판을 버티고 있는 용골은 제대로 이 수압을 버텨낼 수 있을지, 그리고 기관은 오백 미터까지 들어갔을 때 기관은 제대로 작동해서 나를 다시 물 밖으로 올려내 줄 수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이 서른두 명은 그대로 다 이 모든 것을 해냅니다. 그러면서 진수는 했지만 의장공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닥은 뭐 침대, 원래는 삼 층으로 쌓아놓고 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없지요. 그냥 바닥에 교대로 교대로 어, 몸을 구부리고 어, 쪽잠을 자면서 다 해냅니다.
현대중공업 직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어, 다 여기 와가지고 라꾸라꾸 침대 같은 거 펴놓고 거기에서 잠을 자고, 어, 승조원들은 이 복도에서 잠을 자면서 바닷속에 들어가고, 이런 일을 일 년을 합니다. 이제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 손원일함 진수하고 취역하던 그 시절에 국정감사나 이런 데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질타하는 소리들을 많이, 그 뉴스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문제 덩어리다, 뭐 소음 덩어리다, 나사 풀린 잠수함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다 보셨을 거예요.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초도함이기 때문에. 원래 이 초도함은 그런 식으로 바로 전력화해서는 안 되고 수년을 그런 식으로 계속 테스트만 하고 이 테스트 다 끝마치고 나서 양산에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우리 한국 해군은 바로 그냥 일 년에 한 척씩 찍어내버린 겁니다. 어, 그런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어, 이 손원일함을 테스트를 다 맞춰준 이 인수요원들 서른두 명. 어, 여기 첫 함장은 최일대령이라는 분인데, 그분은 장보고함, 그러니까 우리 이공구급 잠수함의 일 번 함이죠. 그 장보고함 인수요원으로서도 독일에서 다, 어, 독일 하데베 조선소하고 작업을 했던 사람이고, 그랬기 때문에, 에, 그 경력을 인정받아서 손원일의 함장을 시켜줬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또 다시 인수요원을 꾸려서 정말 오랫동안, 어, 테스트를 했고, 목숨 걸고 준비를 해서 이 손원일함, 그리고 앞으로 쭉 이어져 나오는 이 아홉 척의 이 손원일급 잠수함을 정말 대한민국 잠수함 사령부, 우리 해군의 가장 큰 독침으로, 어, 이렇게 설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뭐 가혹하게 테스트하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는지 이천십이 년에 이 손원일함의 모터에 소음이 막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서 그 나중에 또 막 보도도 되고 했는데, 그게, 어, 모터를 싸고 있는, 어, 커버가 있는데 그 커버에 보풀하게 생긴 겁니다. 보풀하게 생기면 안 되죠. 보풀하게 생겼다고 하는 것은 뭔가 진동이 세게 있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실제로도 진동 소음이 있었고, 그래서 보니까 이 지멘스에서 만든 모터가 고장이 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멘스에 문의를, 이제 처음에 현대중공업에 문의를 하고, 현대중공업은 하데베 조선소에 문의를 하고, 하데베 조선소는 지멘스 배터리 회사에 문의를 하고, 지멘스에서 와서 보니까 이건 고장인데, 에, 바꾸든지 수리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 그런데 이 배터리는 이미 이제 라인이 닫혀가지고 이 라인을 다시 열어서 생산을 하려고 하면 너무나 오래 걸린다. 그러면 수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에, 도크에 올리고 잘라서 모터를 빼내고, 그리고 독일까지 가져가서 지멘스에서 수리하고 돌아오는 시간이 일 년 육 개월이 걸린 겁니다. 그래서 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손원일함은 선체를 잘라서 모터를 수리하는 시간, 이렇게 해서 이 년 동안, 어, 작전을 못 뛰었던 그런 적도 있어요. 근데 그걸 또 오해해가지고 또 뭐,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들을 하는 기사들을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정말 눈물겨운 그런 작업 끝에 우리 한국 해군은 최강의 독심이 된 거죠.
자, 그래서 과거 장보고급 잠수함은 삼 일 동안 수중에서 작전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이일사 손원일급 잠수함은 이 주 동안이나 물속에서 물 밖으로 나오지 않고 작전할 수 있는 겁니다. 엄청나게 그냥 작전 능력이 늘어났죠. 장보고 잠수함은 우리 아홉 척 가지고 있죠. 수중 최대 속도가 이십이 노트인데 수중 항속거리는 어, 사 노트로 주행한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칠백사십 킬로미터를 움직일 수가 있고요. 최대 지속 잠항 기간은 삼 일입니다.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될 때까지, 예, 하면 삼 일인데 실제로는 삼 일 하지 않고 뭐 삼 일 훨씬 되기 전에, 어, 뭐 여유가 있다면 하루에 한 번씩 아니면 뭐 한 이틀에 한 번씩 나와서 이, 이 잠망경, 스노켈링 마스트를 꺼내놓고 엔진을 돌려서 배터리를 충전해야 되죠. 이때 적에게 노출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런데 이 손원일급 잠수함은 어, 에이아이피 연료전지 이 주 동안이나 작전할 수 있는 연료전지를 큰 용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 노트의 속도로 무려 이천삼백십일 킬로미터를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물 밖으로 나오지 않고 이 엔진을, 디젤 엔진을 돌려서 연료전지를 충전하는 그 시간을 가지지 않고 무려 십사 일을 물속에서 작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실제로는 안전적으로 이 정도까지 길게 하진 않죠. 자, 그래서 무장 능력도 장보고급에 비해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어뢰는, 어, 독일제 수트 모드 투인데 이거는 속도는 느려요. 속도는 느린데 워낙 조용해서 적에게는 가장 공포스러운 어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수트 어뢰입니다. 그리고 이 수트 어뢰를, 어, 모방해서 우리 한국이 만든 백상어 어뢰, 이런 것도 이제 역시 수트나 백상어나 전부 유선유도 어뢰입니다. 유선유도 어뢰가 사실은 더 정확해요. 적의 교란에 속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그리고 백상어, 수트 같은 중어뢰를, 유선유도 중어뢰를 탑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대함 유도탄으로는 이 하푼 블락 투 잠대함 미사일을 탑재를 하는데, 이 하푼 블락 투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이백사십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잠대함, 잠수함에서 물, 물 속에서 쏴가지고 물 밖으로 나가서 적 군함을 공격하기도 하고, 어, 때에 따라서는 적 지상을 공격하기도 하는 그런 용도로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독자적으로 만든, 어, 함대지 순항 미사일이죠. 해성 쓰리. 이걸 이제, 에, 어뢰 발사관에 장착을 해놓고 사용을 하기도 하고, 이 해성 쓰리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천에서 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토탈 이 어뢰, 그리고 잠대함 하푼, 그리고 잠대지 해성, 이 모든 걸 다 합해서 열여섯 발을, 어, 탑재할 수가 있고요. 그 중에 여덟 발은 장전해 놓을 수가 있죠. 그래서 발사관이 여덟 개니까 그 중에 뭐 몇 개는 어뢰를 꽂아놓고, 몇 개는 잠대함 하푼을 꽂아놓고, 몇 개는 해성을 꽂아놓고, 그리고 여유분량 여덟 개 가지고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합니다.
자, 이천십이 년 뭐 북한이 은하 삼 호 로켓을, 장거리 로켓이죠. 아이씨비엠으로 쓸 수 있는 로켓을 쏘고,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핵실험을 하고 막 이렇게 아주 강하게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한국 해군이 최초로 잠대지 무력 시위를 보여줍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십오일 날 잠대지 미사일인 해성 쓰리를 어, 바다, 모 바다에서 쏴서 물 밖으로 쏴 올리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북한 평양에게 경고하는 것이죠. 이들이 핵미사일 지금 핵 실험하고 하는데 우리 언제든지 평양 앞에서 너희들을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함부로 우리를 우습게 보지 마라. 라는 그런 무력 시위를 이렇게 하기도 했었습니다. 요즘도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래서 어, 세 척에서 아홉 척으로 늘어난 획득 규모죠. 처음에 이제 일 차 사업으로 세 척을 해서 현대중공업에서 어, 만들었고, 그것이 이제 이천십칠 년 손원일, 이천팔 년 정지, 이천구 년 안중근함, 이렇게 해서 일 년에 한 척씩 배출이 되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몇 년간 스톱이 되어 있다가 그 이 차 사업으로 총 이제 아홉 척의 에이아이피 잠수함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나머지는 뭘 할까 하다가, 아, 그냥, 어, 이 이일사급 잠수함을 계속 추가 생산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방추위에서 결정을 내서 이천십사 년부터 다시 이제 취역을 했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차 사업으로는 처음에는 현대중공업에서 다 생산을 했습니다. 이때 좀 사실은 논란이 많았어요. 왜냐, 이 현대중공업에서 세척 다 만들어낸 사람이 바로 이제 윤광웅 장관인데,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국방부 장관이 윤광웅 장관이죠. 이분은 당시로서는 좀 파격적으로 포스타 출신이 아닌 쓰리스타 출신으로 장관이 된 분이고, 노무현 대통령이 부산상고 출신이에요. 그래서 부산상고 선배인데 노무현 대통령의 선배였어요. 그런 뭐 여러 가지 인연으로 국방부 장관이 되었고, 어, 그런데 국방부 장관이 되기 전에 현대중공업 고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의 보은으로 이렇게 챙겨준 거 아니냐, 이런 논란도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그런 또 논란이 있었던 게, 그 전에 잠수함 하면은 대우였는데 왜 갑자기 잠수함 경험이 전혀 없는 현대가 이걸 하냐, 현대는 지금 이지스함도 만들고 있는데, 이런 논란들이 사실 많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 차선에 가서는 어, 현대와 대우가 이렇게 교대로 경쟁을 해서 사업을 수주를 해서 교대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이 차선 사업은 김좌진함이 이제 첫 번째 사업이었는데, 그게 이천십삼 년에 진수를 했어요. 이천십삼 년 바로 이제 북한이 핵실험하고 막 그러던 시기였죠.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하고 첫 해였습니다. 그때 이제 이 박근혜 대통령이 대우조선에 참석을 해서 이 김좌진함 진수식에 참석을 했죠. 저도 그때 참석을 했는데, 그 김좌진함이 바로 이 잠수함입니다. 그때 기념으로 제가 직접 받은 건 아니고, 어, 다른 국회의원님께, 어, 김성찬 국회의원님께 대우조선에서 선물한 건데, 김성찬 국회의원님이 우리 신인균의 국방티비에 이게 있는 게 좋겠다 해서 저한테 선물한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윤봉길, 유관순, 홍범도, 이범석, 신돌석 이렇게 이제 쭉 이름을 붙였는데 이 모든 이름은 항일 운동을 했던 분입니다. 항일 투쟁을 했던 분입니다. 손원일 제독은 어, 군인이었지만 나중에 군인이었지만 어, 부친이 항일 운동을 하셨던 분이고 그 부친의 심부름으로 여러 가지 이 항일 어떤 그 활동을 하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해군의 아버지가 되었죠. 정지, 이 정지 장군은 누구냐면 고려 말기의 무신입니다. 고려 말기에 이제 왜구들이 엄청나게 많았죠. 그 왜구를 아주 강력하게 경멸한 그런 큰 전공을 올린 장군이 정지 장군이에요. 그리고 이제 삼 번 함인 안중근 함부터는 신돌석까지는 전부 이제 일제강점기 그리고 그 무렵에 독립운동, 항일 투쟁을 하셨던 분들로 다 이름을 만들어 놨고, 이 중에서 이제 유관순 함은 최초로, 잠수함 최초로 여성의 이름을 이제 땄죠. 어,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제가, 저는 이 우리 핵잠수함 연구 용역을 하면서 그런 여러 가지 경험을 또 쌓아야 되기 때문에 윤봉길함, 여기 윤봉길함을 타고 어, 직접 바닷속에 자망도 하고 하는 여러 가지 경험을 쌓아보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대한민국 해군 수중 함대의 주력이 바로 이 이일사급 잠수함이죠. 앞으로 지금 장보고 쓰리 삼천 톤급 잠수함이 나오는데 그 삼천 톤급 잠수함이 나온다 하더라도 주력은 이일사가 될 겁니다. 그 삼천 톤급 잠수함은 연안방어를 하는 것이 아니고 전략 임무를 수행해야 되고, 연안방어의 주력은 바로 이 손원일급 잠수함이 될 테고, 그리고 지금 있는 이공구 장, 이공구 장보고 잠수함의 후반기형들, 이렇게 해서 우리 한국 해군의 잠수함 세력을 꾸리게 될 텐데, 이 손원일급 잠수함의 특징은 조용합니다. 정말 조용해서 미국의 시울프급 잠수함만큼 조용하다라는 평가가 있어요. 그 정도로 세계에서 가장 조용한 잠수함 중에 하나다 라고 했고, 어, 그래서 이제 미국과 우리가 림팩 훈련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림팩 훈련할 때 초창기에 가지 않았어요. 왜 안 가냐? 동맹국이라 하더라도 우리의 이 소음을, 어, 동맹국 다른 나라들, 미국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들도 있으니까 다른 나라들에게 이 소음을 알려줄 수는 없다. 이건 굉장히 큰 정보니까. 그렇게 해서 이 소음하고 똑같은, 어, 유사 소음을 내는 이 장치를 만들어서 다른, 어, 해군들이 봤을 때 이 손원일급 잠수함의 소음 특성을 알아낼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림팩에 에, 참가하기도 하는, 어, 그런 정말 우리 한국 해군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헌터 킬러 능력을 가지고 있죠. 어, 매복해서 적을 공격하고 미행해서 타격하는 이런 헌터 킬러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잠대지 순항미사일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적진을 타격할 수 있는 중심 타격 능력까지 가진 정말 우수한 우리 이일사급 잠수함, 앞으로 최소 삼십 년 이상 우리 바다 잘 지켜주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